오늘은 이삭, 이삭에 대해서 함께 살피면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사 대 족장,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명의 족장 가운데 가장 오래 산 사람, 장수한 사람이 이삭입니다. 이삭. 네 사람 중에 가장 오래 살았어요. 백팔십 세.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 야곱이 백사십칠, 요셉이 백십 세, 이삭이 백팔십 세로 가장 오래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의 내용을 보시면, 창세기에 보시면 아브라함, 야곱, 그 다음에 요셉 얘기는 열 장이 넘습니다. 열 장. 분량이 열 장이 넘어요. 그런데 이 이삭의 얘기는 두 장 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두 장 반. 이십오 장 반부터 해서 이십육, 이십칠. 이렇게 두 장 반밖에 되지 않아요. 여러분, 히브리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히브리서, 믿음의 전당에 나와 있는 인물들을 소개하는 이 히브리서에도 아브라함 얘기는 여덟 줄, 아홉 줄 나옵니다. 그런데 이삭 얘기는 한 줄 나옵니다. 한 줄. 한 줄. 자, 한 줄. 자, 분량이 적습니다. 한, 한 절, 한 절. 같이 읽습니다. 이십 절 시작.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아멘. 창세기에도 분량이 작습니다. 여러분, 이 이삭이 제일 오래 살았는데 왜 분량이 적을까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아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별로 할 얘기가 없어서 그렇다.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니면 이 이삭은 형통의 삶이었기 때문에, 순종의 삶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삭 번제 사건, 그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완전히 그 인생이 형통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이삭 얘기 나오는데 보면 우물 파는 얘기 나오잖아요. 우물. 우물을 파는데 땅을 파면 어떻게 해요? 땅을 파면 우물이 나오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시비를 겁니다. 다투지 않아요. 그냥 양보해버리고 가는 거예요. 또 가서 우물을, 또 땅을 파면 어떻게 돼요? 우물이 또 나오는 거예요. 또 와서 시비를 겁니다. 싸우지 않습니다. 평화주의자입니다. 그리고는 딴 데로 이동합니다. 가는 곳마다 손만 대면, 땅을 파기만 하면 뭐가 나왔어요? 우물이 나온 거예요. 얼마나 형통합니까, 여러분? 그 이삭이, 그 아버지가 모리아산에서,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을 살핀 것처럼 지난주에 이삭 번제로 그렇게 드렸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나이가 이십 세가 넘었어요. 청년이에요, 청년. 근데 아브라함은 백몇십 살 됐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아버지. 충분히 할아, 아버지의 그 권유를 뿌리칠 수 있었고, 묶으려고 할 때 왜 이러냐고 하면서 있었지만 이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죠. 그냥 그대로 그대로 맡깁니다. 그대로 맡기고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 들었을까요? 못 들었을까요? 들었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야 네가 독자 이삭을 드리는 거 보니까 네가 정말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내가 너에게 복, 네게 약속한 그 복을 그대로 너와 네 후손에게 이루어 주겠다. 이 약속을 이 이삭도 그 자리에서 들은 줄로 믿습니다. 우물을 파기만 하면 우물이 나오는 거예요. 농사를 지어, 농사를. 농사를 지었는데 몇 배를 얻었어요? 몇 배? 백 배를 얻었어요. 백 배, 여러분. 농사를 했는데 백 배를 결실한 그 사람이 누구예요? 이삭이란 거예요, 이삭. 그래서 이삭의 삶이 가장 길었습니다만 또 형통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인 줄 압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이삭은 또한 장래 일을 놓고 야곱과 에서를 축복해 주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 시작. 믿음으로 이삭은 야곱과 에서의 장래에 대하여 축복해 주었습니다. 아멘. 자, 보십시오. 이삭의 이삭을 소개하면서 한 절로 딱 소개하는데 믿음으로 이삭은 뭐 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믿음으로 뭐 했다? 축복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무엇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내가 축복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내가 축복하면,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할렐루야. 그 믿음을 가지고 야곱과 에서를 축복했다. 정말 형통의 삶을 달려갔던 사람이 이삭인데 그 이삭이 믿음으로 야곱과 에서의 장래 일을 그렇게 축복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축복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까? 아멘. 주의 종에게만 있습니까? 예? 주의 종에게도 특별한 축복권이 있지만 우리 예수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축복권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 믿는 사람, 영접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죠. 권세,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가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특별히 축복권이 있다. 축복권. 사람들이 오해를 하죠. 어떤 오해를 합니까?
종교를 바꾸면, 종교, 종교를 바꾸면 풍파가 일어난다. 문제가 일어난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또 특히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가정이 막 풍지, 풍지박산이 난다. 풍비박산이 난다. 우한질고가 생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 연호마을이나 온정마을이나 주변에 동네에 전도하고, 그죠? 사람들이 한 사람만 나오잖아요. 나오면은 주변에서 그런 얘기하는 그런 얘기. 예수 믿으면 문제 생겨 집에 어떡하려고 그러냐. 가지 마. 교회 가지 마. 예수 믿지 마. 바꾸면 안 돼. 집안에 풍파가 일어나. 이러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잘못된 얘기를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헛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잘 모르죠. 악한 사단에게 속는 겁니다. 그렇죠? 악한 사단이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풍비박산이 되는 게 아니고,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고, 어려움이 찾아오는 게 아니고, 따라합니다. 예수 믿으면 마음의 평화가 온다. 아멘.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아멘. 그뿐입니까? 예수 믿으면 병도 치료받고 우리의 문제도 해결받고 어려움이 다 사라지는, 집안에 흐르는 저주가 끊어지는 이런 역사가 예수 믿음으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새가족들, 특별히 새가족들, 처음 오신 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 믿으면 잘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때문에. 아멘. 마음의 평화. 어떤 분은 교회 오자마자 막 마음이 너무 평안하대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눈물이 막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막 계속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져주기 때문에 그런 줄 압니다. 그렇죠. 예수 믿으면 교회 나오고 신앙생활하고 예수 믿으면 먼저 마음의 평안감이 오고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맛보고 그리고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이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불치병도 치료받죠. 영육의 질병도 치료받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병원에 가도 병원에 가도 병명이 안 나와. 병명이. 병원에 갔는데 진단했는데 엠알아이를 찍어보고 다 했는데 병명이 안 나와요. 병명이 안 나와요. 근데 교회 오고 예수 믿으면 해결되고 그 불치병이, 그 원인, 원인을 알 수 없는 그 병이 치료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일어납니다. 이걸 경험하신 분도 이 자리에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헛된 우상은 아무리 섬기고 거기서 아무리 정성을 들이고 아무리 막 손이 삭삭 막 딸도록 빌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 우상이 말을 합니까? 반응을 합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약간의 마음의 위안이 전부, 약간의 마음의 위안이 전부예요. 허수아비입니다. 허수아비. 허망하죠? 여러분, 우상 섬기는 집안치고 잘 되는 집안이 있습니까? 우상 섬기고 제사 많이 드리는 집안, 우한질고가 끝이 없어요. 끝이 계속 되는 거예요. 계속. 온갖 저주가 임하고 자자손손 그 저주가 대물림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가정에 우리가 흔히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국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겨야 되는데 성경 말씀은 분명히 이것을 기록하지요. 신명기 오 장에 보면 우상 섬기는 자들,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에게 섬기는 자, 우상 섬기는 자들, 아버지로부터 아들로 삼, 사 대까지 죄를 갚되 온갖 저주가 임하고 결국에는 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아멘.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몇 대까지요? 천대까지. 천대까지 말이 무슨 말입니까? 계속해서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이 은혜와 이 복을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얘기해 축복합니다. 당신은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습니다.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 장사하다가, 그죠? 우상, 우상 그거 만들어가지고 장사하고 하다가 인생을 종칠 뻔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갈대아 우르에서 우르르 그냥 망하는 거예요. 거기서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 아버지부터 계속 그 위에 조상부터 계속 내려온 게 뭐냐? 우상 만들어가지고 우상, 우상 만들어가지고 그거 팔아가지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찾아가시, 찾아가시고 그를 만나주시고 또 그에게 하나님 자신이 누군지를 분명하게 밝히시고 내가 창조주고 내가 여호와고 내가 전능자다, 내가 구원자다, 이 사실을 아브라함에게 그대로 말씀하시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사명을 주셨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그 우상 팔아서 살아오던 그 모든 것들을 청산해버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으로 가게 됩니다. 약속을 가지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멘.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누구로 말미암아? 아브라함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개역 한글 성경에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누가요? 아브라함이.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아브라함의 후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축복권이 있었어요. 그 아들 이삭에게도 축복권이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 아브라함의 후손된 저와 여러분도 축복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로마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고, 아멘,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칠 절 구 절 말씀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그 아브라함의 그 복이 오늘 우리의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이삭에게 축복합니다. 또 이삭이 그 아들에게 축복합니다. 이게 놀라운 거죠. 오늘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축복권이 있다는 거죠. 축복. 아멘. 복을 빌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권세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해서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했다 그랬습니다. 그 아들에게 축복했다는 거예요. 왜요? 그 아버지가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축복한 걸 자기가 들었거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하는 그 축복을 들었거든요. 자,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그 다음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같이 시작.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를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삭은 장차 이루어질 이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받은 약속을 가지고 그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는 거죠. 여러분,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칠 절로 이하에 보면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같이 읽을까요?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네 형제들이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보십시오. 마지막에 빨간 글씨 해놓은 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은 누구한테 약속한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거예요. 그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약속한 거죠. 축복한 거죠. 그 이삭이 그 아들에게, 야곱에게 축복합니다. 너를 저주하는 자, 저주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또 이삭이 에서에게 한 내용을 한번 볼까요? 이건 정말 축복인지 저주인지 모릅니다. 물론 속여가지고 했습니다만 그 생략하고, 자, 이십칠 장 삼십구 절로 사십 절 같이 읽습니다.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아멘. 이 에서에게 한 이삭의 이 기도 축복의 내용은 이게 진짜 축복인지 저주인지 참 분간하기 어려운 저주에 가까운 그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분명한 것은 인간의 속임수와 또 이삭의 실수가 있었어요. 이삭이 눈이 어두워가지고 분별을 못했지 않습니까? 그죠? 또 야곱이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형에게 샀어요. 그리고 속였어요. 형도 속이고 아버지 속였어요.
여러분, 근데 이런 실수도 있고 이런 인간의 속임수도 있었는데 이 모든 것들 다 종합해가지고 하나님 뭐라 그러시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대로 됐다. 하나님의 뜻대로 됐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됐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합법적인 축복의 상속자 장자는 누굽니까? 예? 에서예요. 에서. 에서가 장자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에서가 아니라 누구다고? 누구라고요? 야곱이라고. 야곱. 왜요? 야곱이 그 장자권을 형에게 샀, 샀지 않습니까? 분명히 합법적인 축복의 상속자는 에서였는데 야곱이 속임수로 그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그 에서는 그 나머지 복을 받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는 이러한 부당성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습니다. 창세기도 마찬가지고 야곱이 잘못됐다고 아무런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삭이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두 아들에게 축복하였다는 사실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야곱이 속였다, 장자권을 빼앗았다, 이런 얘기는 전혀 없어요. 부당하다는 얘기 전혀 없어요. 분명히 그냥 야곱과 보십시오. 야곱이 믿음으로 장래 일에 대해서 누구를 먼저 누구를 먼저 이름 나왔어요? 누구 이름 먼저 나와요? 원래는 에서와 야곱이 나와야 되는데 야곱과 에서라고 장자가 바뀌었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믿음의 행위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그랬습니다. 자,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삼 절, 삼십삼 절 말씀. 이제 야곱이 축복을 받았다는 걸 알았어요. 이삭이. 그리고 막 부들부들 떨립니다. 시작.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이삭이 알아, 이삭이 알았어요. 속았다는 거. 그런데 반드시 복을 받을 거다. 반드시. 이 축복한 거는 축복한 거는 다시 돌이킬 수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 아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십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다는 것. 이삭이 사십 세에 리브가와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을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이십 년 만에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이 바로 쌍둥이 에서와 야곱입니다. 자, 그런데 자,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시작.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였더라. 아멘. 자, 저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섭리를 아시겠죠? 이미 리브가의 복중에, 태중에 있을 때 두 국민이 있었던 걸 알았어요.
에서가 형이고 야곱이 동생인데, 근데 하나님 아셨죠? 큰 자가 이삭이, 어, 에서가 야곱을 섬길 거다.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을 거다. 이걸 이미 리브가와 이삭이 알았던 겁니다. 근데 시간이 가면서 이삭은 이삭은 누구를 좋아했어요? 남성다운 사냥을 좋아하고 고기를 잘 만들어 오는 그 이삭, 이삭은 에서를 좋아한 거죠. 그러나 야곱은, 리브가는 야곱을 좋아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다는 거? 리브가가 알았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야곱이 속였지만 하나님의 그 축복이 그대로 성취되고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 번제에 드린 사건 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말씀 오늘 한번 읽으면서 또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자, 같이 번제 사건 이후에 말씀 시작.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 씨는 바로 이삭을 말하고, 이 씨는 바로 유다 자손을 통해서 나올, 다윗 자손을 통해서 나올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번제 드리면서 하나님께 들은 거예요. 아브라함도 듣고 이삭도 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삶을 통해서 이삭이 축복이 이어져 갑니다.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삶을 통해서 이삭이 축복의 삶이 이어져 갑니다. 이삭의 믿음의 삶을 통해서 그 축복이 에서와 야곱에게, 야곱과 에서에게 그렇게 이어진다는 겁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복이 이삭의 복이고 야곱의 복이고 요셉의 복이라는 거죠. 오늘 이 아브라함의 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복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너로 말미암아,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복을 얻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축복권이 있다. 축복권. 믿음으로 따라합니다. 믿음으로 축복하자. 믿음으로 자녀들을 막 축복하시고 믿음으로 막 축복하십시오. 영적인 자녀들에게도 축복하시고 믿음으로 축복하시고 마음껏 축복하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자녀를 축복하고 자손을 축복하고 축복을 많이 많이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따라합니다. 베레카. 예, 베레카라는 말인데 그 뜻이 뭐냐? 시작. 손을 얹고 입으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증거하며 의미 있는 말을 남기는 행위. 축복이란 말은 손을 얹고 입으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증거하며 의미 있는 말을 남기는 행위가 바로 축복입니다. 축복. 여러분, 믿음으로 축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자손들에게, 또 영적인 자녀들에게, 또 예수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축복, 부모의 축복기도 아닙니까? 유대인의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부모의 끝, 손끝에는 하나님이 계신다. 부모의 손끝에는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축복하면 하나님이 그 축복 그대로 이루신다는 거죠. 아멘. 오늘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축복권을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든 전도 대상자든 누구에게든지 사용하면 하나님이 그 손끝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얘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아브라함 링컨이 훗날에 기자들이 막 몰려왔어요. 기자들이 막 몰려와가지고 아브라함 링컨에게 질문합니다. 그 중에 젊은 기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을 오늘의 링컨으로 만든 힘이 무엇입니까? 기자가 질문해요. 그때 링컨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따라합니다. 내 어머니의 축복기도 덕분입니다. 링컨이 대통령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정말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었잖아요. 얼마나 많이 떨어졌습니까? 얼마나 많이 실패했습니까? 그런데 이 링컨이 나중에 대통령이 되지 않습니까? 바로 어머니의 축복기도 덕분이다. 내가 잠잘 때나 일어날 때나 언제나 어머니의 손이 얹혀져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나를 격려하는 축복으로 넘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던 오두막 통나무집에는 구석구석 어머니의 축복 기도 소리로 극히 스며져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의 축복 기도 소리는 내가 들에서 일할 때나 선거에서 여러 번 낙방할 때도 혹 상원으로 있을 때나 대통령으로 직무를 감당할 때에도 어머니의 축복 기도 소리는 내 귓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나를 만든 것은 오늘의 나를 만든 것은 빨간 것이 시작, 어머니의 축복기도 덕분입니다. 아멘. 그만큼 이 축복기도가 중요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이삭이 그 에서와 야곱에게 축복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믿음으로 자녀들을 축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축복권이 있다는 것. 아멘. 에서가 야곱과 이삭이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한 것처럼 오늘 이 축복권이 오늘 우리에게, 예수 믿는 나에게 있다는 사실을 알고 마음껏 축복하면서 하나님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선포하고 축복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